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자, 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늘 또 시작하러 나왔고요. 양재, 양재, 양재. 콜 맞네. 자, 우선 첫 콜로 내곡동 줘가지고 내곡동 thank you죠. 뭐 내곡동 줘서 내곡동으로 왔고, 내곡동에서 이제 양, 양재로 이렇게 나가다가 갑자기 콜 이렇게 들어온다고? 나가다가 또 여기 어디야? 논현동 줘서 논현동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인천 논현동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시작이 나쁘진 않네요. 아, 어제 그 신봉동 안 잡은 걸 매우 후회했으니까 오늘은 빠르게 빠르게, 말은 또 이러는데 또 안 그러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아, 신호등을 건너야 돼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또 화이팅 해보죠. 그러면은 인천 논현부터 보시죠. <laughs> 자, 떨어진 데가 딱 중간에서 논현, 소래, 월곶이 다 보이는데 월곶, 소래보다 월곶이 기사님이 더 많아 보이는 느낌적 느낌? 콜이 소래가 이렇게 안 좋다는 건가요? 여기 사실 다리 건너면, 요 다리 건너면 월곶이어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 아마 여기 계신 분이 양방을 노리고 계시는 현명한 분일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양방 못 노리고 일로 쭉 갈 것 같은데, 요 길 따라서 그냥. 야, 근데 월곶도 기사님이 많네요. 자, 우선은 잘 도착했으니 후딱. 아, 이거 블루바 이거 가고 싶다. 논현동에서 블루바 노터리가 그래도 확률적으로 장타를 잘 주니까. 자, 이따 보시죠. 저랑은 거리가 머네요. 이만 원에 열심히 뛰어갈 수도 없. 네, 그래도 하나 도와줬네요. 세류동 사, 오 주고 일산 사만 원 정도 하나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산은커녕 노지 한 번도 안 들어오고 카카오 하나도 안, 진짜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이게 딱 처음이자 마지막 콜이네. 오, 그리고 그래도 그래서 어, 이렇게까지 어떻게 움직이는데 삥도 안 주지 해서 이 오랜만에 이 콜 수요지도 봤는데 어, 이 노란색이네요. <laughs> 빨간색도 안 되네. 어, 콜 진짜 없긴 없구나. 자, 우선은 저는 튀어나갑니다. 이따 보시죠. 아, 우선은 여기 잘 떨어졌고, 제가 여기 세류동 이쪽, 여기 안에는 살면서 세류동이 이런 데 있는 것도 몰랐고, 신기한 세류동이 하나 있고, 병점 하나 하나 있었는데 그게 제일 가까운데 갔어야 되나? <laughs> 영통을 갔어야 되나? 영천동을 가야 되나?
어, 여, 여기 세류동은 하여튼 처음 떨어져 보네요. 내가 알고 있던 세류가 아니고 요 바깥쪽 요 세류, 요쪽이 제가 아는 세류인데 여기 세류 박스랑 하여튼 신기하군요. 정점 이거나 좀 가격 올라줬으면 좋겠다. 원래 근데 이거 가는 게 맞거든요. 어차피 버스가 여기서 지금 수, 간, 버스도 뭐 없어요. 요거 올라가면 아마 잡지 않을까. 자, 이따 보시죠. 아마 요거 잡을 것 같아요. 커지겠죠? 짜자잔. 세류동에서 능동을 줘서, 이거 진짜 가까운 세류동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능동도 여기서 뭐 멀지도 않고 요, 여기서 준 거여가지고 불타는 한창 쌀 안 보이네. 하여튼 네, 능동으로 후딱 내려가 볼게요. 능동까지 뭐 십 분, 십 분대밖에 안 걸린다고 뜨는데 뭐 능동이 뭐 멀진 않으니까 요쪽이니까 하여튼 후딱 가보도록 하죠. 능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병점은 그냥 빠졌어요. 키워먹는 게 쉽지 않지만 그래도 기다리면 커지는 것들이 있어요. 차키가 나쁘지 않아서 콜이 엄청 들어오는데, 제일 땡기는 거는 제가 둔포 안 간지 오래돼서 둔포 오만 원 되면 둔포나 한번 가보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싶은데 오만 원 될라나. 근데 둔포가 오만 원이 되면 영상을 안 찍고 오만 원에 둔포를 내려갈 것이고, 그러다가 뭐 다른 거 들어오면 영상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삼십 분 정도면 간다니까 가깝긴 한데 오랜만에 둔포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자잉. 요즘 둔포는 진짜, 아 뭐야 이거. 핑 누르다 잘못 눌렀어. 자, 우선 이따 보시죠. <laughs> 아닙니다. 끝내는 사팔에 빠져서 <laughs> 그놈의 이천 원 둔포나 한번 가볼걸. 자, 우선 청라 잡아가지고 청라로 넘어갈게요. 영통로라고 써있지만 반월동이어서 뭐 바로 여기 일 점 삼이어서 버스 오는 거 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놈의 이천 원 둔포 한번 오랜만에 가보고 싶었는데, 자, 청라 가서 재밌게 해보죠. 자, 원입니다. 우선 타이어가 또 터져서, 이것도 운행 중, 뭐 밟아서 터진 것도 아니고 운행 중에 또 뻥 하고서 터진 거여가지고, 하여튼 여기서 이제 운행을 마무리, 보험회사까지 불러드리고 뭐 하고 마무리하고, 제, 제 불차는 아니고 탈 때부터 공기압이 빠져 있었고 그거를 인지는 하고 있으셔서, 전 공기압 빠지면 공기압 빠져 있다고 말하거든요. 차 탈 때. 괜히 공기압 빠진 게 펑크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독박 쓸까봐. 그래서 이미 말을 해놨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넘나 이상한 데인데, 여기서 지금 <laughs> 만수동까지 가는 것도 멀고 송내에 가는 것도 먼데, 하여튼 버스편 알아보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여기서 갑작스럽게 마감. 그러니까 네카까지 부르고 했는데 웬만해서는 마무리까지 해드리고 싶었는데 네카가 한 시간 넘게 걸린다니까 도저히 뭐 한 시간 이상은 저도 기다릴 수가 없어서 제 잘못은 아니니까 그만 그만뒀네요. 자, 우선은 버스 타고 송내야도 어떻게 가볼게요. 이따 보시죠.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보죠. 뭔가 꼬이네. 자, 원입니다. 우선 상동에서 정왕동 삼만 원인데 우선 정단가 하나 타고 움직이도록 할게요. 이럴 때는 후딱 움직여서 후딱 후딱 타고 다녀야 빨리 또 다시 콜이 잘 붙을 거예요. 콜이 오늘 좀 그래도 잘 붙는 편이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터져가지고. 자, 우선은 이따 보시죠. 정왕동으로 넘어갈게요. 후루룩 후루룩 넘어가 보죠. 자, 원입니다. 우선은 내리자마자 과천하고 넣었는데 안양하고 목벨 넣었는데 과천에 줘서 과천으로 넘어갈 거고, 네, 내리자마자 줘서 바로 여기서 줘서 열심히 걸어가고 있네요. 자, 우선은 과천 가고 콜은 많네요. 네, 뭐 많아봤자지만 그래도 많아요, 생각보다. 자, 우선 과천에서 또 미사를 가지 않았을까. 저는 그냥 큰 거 주면 가니까. 자, 우선은 과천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미사는 좀 머니까 과천이 낫겠죠. <laughs> 짜잔. 자, 우선은 과천에 잘 도착했는데, 아, 돈을 받는데 좀 많이 오래 걸렸네요. 콜은 아까 잡았는데 떨어지자마자 바닥에 세 개나 있었어요. 그 중에서 행신이 가격이 가장 높아서 행신을 잡았고, 행신을 잡았는데 돈 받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자, 행신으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아니라 여기 힐스테이트 요 앞이라는데 바로 앞이어가지고 개이득인데 왜 안 보이지? <laughs> 주차장이. 아, 저기, 아, 저거 아닌데? 아, 저기 있다. 네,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건너편에서 바로 불렀네요. <laughs> 자, 오자마자 또 잡을 수 있었는데 뭐지? 하여튼 청계산 뭐 어쩌고저쩌고 적혀있는 게 오만 원이었는데 어디 경유 포함인 것 같긴 한데 이 시간에 무조건 갔을 건데 거리가 좀 있었어서 못 잡은 것 같네요. 기사님들은 뭐 요즘 어, 이 버스 버스인가 보다. 이렇게 뭉탱이는. 화정역 쪽이 가까우니까 화정역 쪽으로 슬릉슬릉 가가지고 화정에서 지금 여기서 이제 제가 뭐 딱히 어 김포 이런 것도 가고 싶다, 딱히 뭐 바라는 건 없고 그냥 의정부나 이런 거나 좀 단가 <laughs> 괜찮게 줘서 거기서 택틀에서 청담 가고 청담에서 집에 가는, 하여튼 집만 어떻게든 가자.
아니면 여기서 집을 줘라. 뜬금없이 여기서 광명이 좀 많이 뜨는 편이긴 해가지고. <laughs> 자, 우선은 콜이 쭉쭉쭉 받던 거는 끝났네요. 자, 우선 이따 보시죠. 화정으로 슬릉슬릉 가볼게요. 커피도 한잔 먹고. 자, 거기서 있다가 한 사십 분, 오십 분 동안 진짜 하나도, 그러니까 일삼빙 한 세 개 주고 파주 하나 주고 안 줘가지고 어떻게 의정부랑 남양주도 안 주고, 그래서 우선은 택트라는 분들이 있어서 같이 가요 하고서 저는 딱히 전화는 안 하고 여기 요렇게 써 있으면 거기로 그냥 걸어갑니다. 그냥 걸어가가지고. 근데 우선은 저는 합정이나 이 정도 갈 줄 알았는데 요즘은 무조건 강남 가자고 하네요. 한 오천 원씩 내고 왔는데 강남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여의도만 가도 되고 합정만 가도 되는데 저는 딱히 누가 어디 가자 하면 그냥 따라가는 스타일이어서 뭐 천 원, 이천 원 내고 어차피 여기 오나 합정 가나 집에 가는 거 매한 이제 여기서도 집반 놀이니까 그게 그래서 잘 안 가려고 하는데 안타깝게 안 좋네요. 자, 우선 마타 하나 잘 잡아보죠. 이따 보시죠. 아닙니다. 우선은 한 두 시간째, 거기까지 포함한 세 시간째 죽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집 쪽만 노리니까 콜도 안 들어오고 <laughs> 화곡동 이만 오천 원 줬는데 이만 오천 원에 가기 싫어서 안 가고, 판교며 뭐며 뭐며 뭐 몇 개 주긴 했는데 공세동도 주고 뭐 단가 좋은 것도 주긴 줬는데 가기 싫고 여기 오면 집에만 가고 싶고 항상 똑같네요. 자, 우선 사만 원 하나, 사만 오천 원, 육만 원, 육만 원 하나, 그리고 오만 오천 원 하나, 그리고 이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렇게 탔고, 카카오는 탄 거 없고, 그래가지고 삼십육만 원어치 탔고 오천 원 팁 받았고 교통비 오천 원 썼고 이십팔만 팔천 원이어서 여기서 논현이랑 뭐 신사 청담 가는 삥도 줬었는데 그런 것도 안 탔고, 우선 그런 거라도 하나 타서 마무리하고 싶지만 우선은 집 가는 거 하나 탈 건데 영상을 이제 넘겨놓고 마무리 편집을 해놓은 상태에서 네, 타는 거 마지막 콜 잡아보죠. 그래도 이, 계속 있으면 집은 줘요. 언제 줄지 몰라서 문제지. 이만 오천 원 잡고 이제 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서쪽으로. 여기서 더 있으면은 너무나 추운 것. 자, 우선은 마무리 이따 보시죠. 광주역동. 부럽다, 광주 살면. 자, 이따 보시죠. 아닙니다. 우선 여의도 삼만 원을 잡았었는데 착변을 청담으로 한다고 하셔가지고 이만 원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여의도로 오는데 하여튼 사만 원 주셔가지고 사공으로 다시 바꿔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사만 원 받고 여의도로 오게 됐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 자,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이, 그래가지고 막판에 잘 찍어줘가지고 <laughs> 사십만 원 딱 찍어서 삼십이만 원 딱 했네요. 여기서 한 콜을 더 탈 수는 있는데 아까 간석동도 주고 했는데, 아, 집에 갈 생각하면 다 가기가 힘들어서. 근데 그런 것까지 가줘야지 매출이 잘 나올 텐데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안 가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마지막 찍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집 하나 안 주려나 여의도에서? <laughs> 너무 욕심인가요? 이따 보시죠. 내일 보시죠.